부모님 모시고 유럽여행, 자유여행으로 갈까요? 패키지로 갈까요? 자유여행으로 가면 준비를 많이 해야 됩니다. 비행기, 호텔, 관광지, 식사 이런 것들 다 미리 예약을 해야 되고 각각의 이동 동선, 이동편 그런 거 다 준비해야죠. 그래서 자녀들이 그런 걸 주도적으로 준비하고요. 부모님은 보통 따라가게 되죠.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따라다니는 게 아니고 끌려다니게 됩니다. 그리고 부모님과 자녀는 체력 차이가 존재해요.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티격태격 싸움이 시작됩니다. 그래서 여행을 갔다 오면 아, 정말 즐거웠다 라고 하는 것보다 아, 다시는 자유여행으로 안 가겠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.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이들이 일로 가고 절로 가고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었다. 자녀 입장에서는 부모님 모시고 갔더니 이건 맛이 없다, 이건 볼 게 없다 그러면서 불평이 너무 많다고, 그래서 다시는 부모님 모시고 자유여행 안 가겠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패키지 여행은 어떨까요? 패키지 여행은 편리하고 효과적입니다. 우선 모든 것들이 다 예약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시키는 대로 아침 식사하시고 관광버스 타면 관광지까지 모셔다 드리고 또 관광지에서 설명해 드리고 사진까지 찍어 드립니다. 그러니까 아주 편리하죠. 또 그리고 한국인이라면 꼭 가봐야 될 곳들, 우리가 유럽에 자주 가는 거 아니잖아요. 그래서 한정된 시간 안에 우리가 좀 많은 것들을 보기 위해서 효과적인 동선으로 준비해놨어요. 개별적으로 간다면 하루에 하나, 두 개 정도만 보고 끝날 걸 패키지로 가면 시간별로 동선이 효율적이니까 여러 군데를 구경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과 부모님과 여행만 온전하게 즐기기만 하면 되니까. 그래서 저는 부모님과의 유럽여행 당연히 패키지를 추천드립니다.